직곡의 오늘의 고사성어. 오늘은 고사성어 안고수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고수비의 뜻은 보는 눈은 높으나 실질인 손은 낮다라는 의미로 이상은 높으나 그에 따른 행동이 미치지 못하는 상황을 의미하는 말이다. 아는 능력은 지적인 능력이고 머리로 아는 능력이다. 그러나 할 줄 아는 능력은 몸과 마음과 영혼으로 아는 즉 총체적인 능력이다. 이처럼 쉬운 말로 자주 쓰이는 성어가 어디서 유래했는지는 명확하지 않다. 조선 후기에 활동했던 이덕수라는 문신이 있다. 주자학을 반대하고 실사구시의 학문을 이끌었던 박세당의 문인으로 문장과 글씨에 능했다. 이덕수는 파조록이란 책에서 글을 쓸 때는 대상을 정밀하게 파악하여 집중해서 써야 한다고 강조한다. 성어가 나오는 부분을 보면 초학자들이 글을 지을 때는 경솔하게 기이함의 뜻을 붙여서는 안 된다고 충고하며 근래 들어 젊은이들의 글은 절름대고 막히고 졸렬하고 껄끄러워 한 가지 볼만한 점이 없다. 이는 모두 눈은 높은데 손이 낮다는 안고수비 네 글자에 연좌된 탓이다 라고 하였다. 능력은 안 되면서 높은 목표를 설정할 때 먼저 실력부터 닦으라고 핀잔하며 먼저 이 말을 쓴다. 그래, 눈재주이건 손재주이건 실력을 닦는 것이 먼저라는 말이다. 우리는 마음이 있고 이상은 높으나 재주와 실력이 뒷받침되지 않아 그 행동이 따르지 못한다. 그래, 궁극적으로는 아는 것과 하는 것이 비등하게 되는 게 우리가 올바르게 세상에서 평가받을 수 있는 것이다. 비슷한 뜻으로는 안고수저나 안명숙해가 있다. 이상 직곡의 오늘의 고사성어. 오늘은 고사성어 안고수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마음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